오늘도 우리 마음속 들여다보는 시간 함께해야죠. 알쏭달쏭 심리학입니다. 심리학자 정혜인 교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혜인입니다.
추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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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춥습니다.
<laughs>
저는 뭐 내복에 뭐 온갖 무장을 했는데도 추워 죽겠어요. 네. 안 추우세요?
<laughs> 그래도 남쪽이라서 좀 많이 따뜻하지 않을까요? <laughs> 이 동네보다는.
남쪽 따뜻하다는 거 옛말입니다.
<laughs> 아, 그럴까요?
예, 남쪽도 춥습니다.
네.
<laughs> 계시는 곳도 춥죠?
<laughs> 아우, 많이 춥습니다. 여기는 거의 뭐 한 영하 칠팔 도 되니까요. 지금 뭐.
그러니까요.
네네네. <laughs>
저희도 팔 도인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저 방송하러 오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요.
아, 네네.
너무 세요, 바람이.
아유.
우리 정혜인 교수 날아가는 거 아닌가 싶어서 걱정이 걱정이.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어떤 이야기 할까요?
아, 오늘은 어, 어, 일전에 진행자님이 언급하셨던 어떻게 정보가 이렇게 제시되느냐에 따라서 학습을 하는 과정이나 형태가 정말 달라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제가 그렇게 훌륭한 질문을 했습니까? 야, 제가 참.
<laughs> 네, 하셨습니다.
예.
<laughs>
저 그걸 어떻게 알아보는 거죠?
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저게 무슨 말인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 그림과 같은 어떤 이미지 형태와 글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둘 다 시각적 정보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으실 텐데요.
그렇죠. 예.
어떤 글자를 딱 보실 때는 글자를 보면서 동시에 머릿속으로 본인도 모르게 그걸 읽습니다.
음, 네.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단순히 시각적인 어떤 정보와 언어적인 정보는 청각적인 어떤 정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시각적인 정보인데 청각 정보다.
그럼 그쵸.
음,
왜냐하면 글자를 보는 순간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그걸 한번 읽는 게 머릿속으로 이제 아마 다들 경험하실 거예요.
예, 예.
내가 그랬나 싶지만.
음,
<laughs> 네네. 학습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심리학적인 어떤 개념에서 보면 사실 성장이나 노화로 생기는 어떤 성숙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경험이나 훈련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내가 뭔가를 알아내고 생각하고 사고하고 이래서 뭔가 행동의 변화 이런 것들을 학습이라고 부릅니다.
네.
근데 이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 정보가 이미지의 형태냐 글자의 형태냐에 따라서 같은 내용의 메시지여도 이를 학습하는 정보 처리 과정이 달라집니다.
자, 우리가 루브르 박물관에 갔습니다.
네네, 그쵸.
가가지고 모나리자를 보고 있어요. 근데 모나리자 그림을 보는 거하고 그냥 모나리자 이렇게 써놓은 거하고 봤을 때 학습하는 과정이 다르다는 거죠?
네네네. 네. 그쵸.
이 신기한데요?
예. <laughs> 그쵸.
예.
근데 어쨌든 학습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 기억을 한다 하는 것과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잘 기억하려면 주의 집중을 잘 해야 합니다.
음.
그리고 주의 집중은 사실 일정한 시간 동안 주의를 이- 유지할 수 있어야지 되고요. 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곳에 주의 집중할 수 있어야지 돼요.
네.
그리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이 주의를 잘 이동할 수도 있어야 되고 또 잘 나눌 수도 있어야지 되고요.
음.
그래서 주의 집중은 곧 정보를 잘 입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집중력 높은 애들이 공부도 잘하나 봅니다.
그쵸.
어.
<laughs>
근데 뭐 저 받아들이는 인풋만 많다고 해가지고 꼭 집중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우, 훌륭한 질문을 또 하셨습니다.
예.
<laughs> 일단 주의 집중을 해서 머릿속에 일단 집중을 했기 때문에 어, 잘 모르시겠지만 그 정보들은 머릿속에 무조건 다 들어옵니다.
네.
단지 그것이 얼마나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되느냐, 요런 차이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잘 정리가 되어 있으면 사실 이 정보를 찾는 것도 매우 쉬워집니다. 근데 만약에 정리가 잘 되어 있지 않다면 어 이거는 정보를 못 찾는 거죠. 그래서 왜 소위 건망증이 있는 것 같아.
음.
어, 뭐 기억이 안 나. 이런 거는 정보를 머릿속에 어디다 뒀긴 뒀는데 내가 어디 있는지 못 찾아내는 겁니다.
아, 컴퓨터도 보면은 하드드라이브 안에 보면은 폴더 정리 잘 해놓은 사람이 있고요.
그쵸, 그쵸. <laughs>
엉망진창인 사람이 있고 그렇거든요. 아, 그러니까 학, 학습하고 기억하고가 같은 개념이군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언어로 만들어진 정보와 이미지로 만들어진 정보가 서로 다른 어떤 과정을 거쳐서 처리가 되는데 아까 말씀 주셨던 모나리자를 내가 그림 이미지의 형태로 보느냐 아니면 모나리자라고 하는 이 단어의 형태로 보느냐입니다.
음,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러한 어떤 글자나 사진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이 다양한 자료를 활용한 이 멀티미디어 학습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학습자가 어떻게 정보를 받아들이는지를 또 설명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예, 예.
이거를 이중부호화 이론이라고 하는 좀 이렇게 거창한 <laughs> 이름이 달려진 이론이 있습니다.
이중부호화 이론입니다. 그죠? 이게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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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학습을 할 때 이미지 정보와 언어 정보가 다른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사과라고 하는 글씨, 그러니까 모나리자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예,
모나리자를 이렇게 볼 때 이 모나리자를 보게 되면 그 형태나 그 뭔가 이 아름다움의 깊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 글자 모나리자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이 모나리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아마 떠올리실 거예요. 그죠?
음, 그죠.
그렇죠. 예. 이렇기 때문에 어떤 글자만 봐도 이미지를 떠올리는 거고요. 그 어떤 이미지를 보면서도 글자를 떠올리는 겁니다.
음, 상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억이 잘 되어 있다, 학습이 잘 되어 있다, 잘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 두 가지를 내가 잘 내 머릿속에 정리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예.
이 학습을 할 때에는 이런 어떤 모나리자라고 하는 글씨만 있는 것보다 또 모나리자 그림만 있는 것보다 이 두 가지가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연결되어질수록 뭔가 기억이 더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이미지와 글자뿐만 아니라 말씀하셨던 애니메이션이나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함께 됐을 때 우리가 더 기억하기가 쉽다 이런 겁니까?
예, 그쵸. 근데 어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 어 그럼 기억이 쉽다라고 하면 최대한 뭔가 많이 들어있으면 좋을까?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어떨까요?
저는 그거 아닐 것 같은데요.
아유, 그렇 예. 아, 또 아주 훌륭한 대답을 하셨어요.
<laughs> 예.
<laughs> 이 그렇지가 않은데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있으면 머릿속에서 연결을 하는데 힘이 들거든요.
음. 그죠.
이 노력이 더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책을 막 읽어, 읽는데 읽는 도중에 내가 만약에 어, 어떤 이 단어를 봤어요. 근데 그 다음 페이지에 바로 밑에 예컨대 그림이 이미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다음 페이지나 다음 다음 페이지에 그림이나 이미지가 나오는 어떤 상황이 되면 사실 이 한 장 넘길 동안 또는 뭐 한 페이지 더 넘길 동안 우리는 그 글자를 머릿속에 붙잡아 놔야 돼요.
음. 어, 예.
네, 이러니까 이 붙잡아 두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기억을 하는데 힘이 드는 겁니다.
음.
이 그러니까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있으면 사실 좋지 않은 거죠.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계량해서 두 가지, 세 가지 이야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만 하여튼 복잡해지면 과히 좋진 않다 이거네요.
그쵸. 예.
음.
근데 어쨌든 우리가 기억이 쉬워지려고 하면 이 이미지 정보와 글자 정보가 적절히 잘 연결이 되어져 있어야지 되는 거는 맞지만 너무 많으면은 또 안 좋기는 하지, 합니다.
음.
그렇지만 동영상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시청각적인 어떤 단서들이 또 좀 잘 연결되어 있고 이러면 우리는 더 잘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또 이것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좀 전에 그 모나리자 루브르 박물관 이런 말씀들을 쭉 하셨는데요. 어떤 사람이 모나리자는 뭐야? 루브르 박물관은 뭐야? 난 이건 난생 처음 듣는 건데?
예.
이런다면 이 어떤 아무리 아름다운 그 모나리자 비스무리한 그림이 계속 계속 내 눈에 시각적인 어떤 정보로 나와도 이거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기억을 못하고, 그리고 또 그 들어온 정보가 어디에다가 자리를 잡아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또 사라져 버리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멀티미디어적으로 너무 많은 것들이 연결되어 있어도 빨리 잘 기억해내지 못하고 또 잘 찾아내지 못하고 이렇기도 하고요. 사전에 내가 이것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이 없어도 또 이것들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그 뭐랄까요? 그 사람이 살아왔던 문화적인 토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무의식이라든가.
그쵸, 그쵸.
그러니까 불교가 만약에 있는 쪽에서 평생 살았던 사람하고 기독교 세계관이 있는 곳에서 살았던 사람이 똑같은 동일한 어떤 걸 학습하더라도 다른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물론입니다.
음.
그러니까 사전 지식이 나에게 어떻게 잘 정리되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이 좀 더 잘 기억하고 잘 학습하고 하는 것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예컨대 뭐 수학만 잘하거나 과학만 잘하진 않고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과학도 잘하고 이 두 가지를 잘하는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언어적인 영역도 잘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 잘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러니까 정보가 잘 연결되어질 수 있는 다리들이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걸 트레이닝할 수는 없나요?
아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지식이 잘 연결되어지도록 트레이닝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
네.
근데 좀 안타깝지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 그래도 공부 잘하려면 해야지. <laughs> 조금만 가르쳐 주세요.
<laughs> 어.
트레이닝하는 방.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
어. <laughs> 이거를 혹시 이런 거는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내가 너무 깜빡깜빡하는 것 같아.'
네.
인제 나 여 나이가 좀 있을 때 이런 것들을 갖다가 머릿속에 일부러라도 잘 잡아 놓으려고 하셔야지 되거든요.
예. 음.
음 그리고 시간을 정해서 이것들을 계속, 계속 하루에 잠시 잠깐이라도 기억하는 방법을 연습하는 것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학습을 잘한다.'라고 하는 거는 주의 집중을 잘하고 그 주의 집중한 것들을 잘 유지하고 그리고 내가 그 시간을 내서 그걸 잘 연결하려고 노력하고 하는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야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방법이라고 하는 거는 '어 어 어 별건 아니구만.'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 내가 이걸 매일매일 해야 하는 일종의 학습지 같은 개념이라고도 할 수 있죠. <laughs>
음. 그 컴퓨터 프로그램 하는 사람들이 프로그램 요즘 뭐 코딩한다 그러잖아요.
네.
할 때 보면 플로우 차트라고 순서도를 쭉 만들거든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리도 일상에서 기억이라든가 다른 거하고 이렇게 말씀하신 조합을 잘하기 위해 가지고는 그런 순서도를 아예 머릿속에서 습관으로 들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유 물론입니다. 근데 아마 또 이런 것도 보셨을 거예요.
음.
'이상하다. 예전에 보다 요즘 아이들이 훨씬 더 뭔가를 정보가 이 화면 정보 되게 잘 어 알아내는 것 같아. 되게 잘 찾는 것 같아.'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예. 그러니깐요.
이거는 예 어른들보다 아이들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훨씬 더 뉴미디어가 발전하면서 더 연령층이 낮아졌기 때문이거든요.
음.
음, 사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가져온 것은 어떤 분들 중에는 어, 나는 왜 이런 거 잘 못하지? 라던가 어, 저 사람 왜 저렇게 잘하지? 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서요.
네.
어, 새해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이 염두에 두셨다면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것 역시도 연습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셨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에서 가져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머릿속도 정리를 잘해야 됩니다. 오늘 알쏭달쏭 심리학 심리학자 정혜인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